스마트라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혼다 프로모션 할인과 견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게 오타 났네요. 현재 1월 계약 진행 시에 평생 엔진오일 쿠폰이 이제 무상으로 진행되는 프로모션이 적용 중입니다. 이게 12월에도 했었는데요. 1월 달도 지금 진행 중이니까요. 구매를 하실 분들이 있으시면 뭐 이런 프로모션이 있을 때 하면 당연히 좋겠죠. 네, 일단 그리고 수입차 알아보실 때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이 딜러사별로 할인과 재고가 다르다는 거고, 두 번째는 이 구매 방법에 따라서 할인과 재고가 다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캐피탈에 따라서 할인이 또 다르다는 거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께서 이제 실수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할인 금액만 알아본다는 건데요. 이 할인 금액만 뭐 좀 많이 준다고 해서 다른 데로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그쪽은 뭐 특정 구매 방법 또는 지정된 캐피탈로 했을 때만 그렇게 할인을 준다, 뭐 이런 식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제 할인 금액이 뭐 300인 곳보다 할인이 500인 곳이 더 당연히 더 싸지 않겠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할인이 500인 곳이 오히려 리스료나 이 이자율이 비싸가지고 더 비싼 경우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견적도 같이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인터넷상으로 그냥 전화 드는 얘기나 이런 거는 과장된 경우가 많고요. 직접 문의를 남기셔서 나에게 실제로 적용된 견적을 받으시는 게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하는 방법이고요. 일단 지금 공개해드리는 이제 할인과 견적은 이번 달 기준입니다. 당연히 딜러사별로 캐피탈사별로 조건을 가장 좋은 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럼 견적과 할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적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다 변경이 가능하시니까요. 문의 주실 때 견적 조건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어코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코드 하이브리드가 아니고 일반 가솔린 모델입니다. 3,740만원짜리고요. 지금 할인이 250만원 적용되어 있습니다. 250만원 적용되어 있고 오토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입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 수입차 같은 경우는 렌트보다는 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리스로 많이 출고하시는 상황이고, 지금 이렇게 가격만 봐도 물론 렌트가 이제 자동차 보험료와 이제 세금이 포함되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금액 차이가 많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리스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견적 조건 있죠. 계약 기간이라든지 약정 거리, 초기 자금은 원하시는 대로 다 변경이 가능하시니까요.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코드 하이브리드, 혼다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죠. 어코드 하이브리드 한번 보겠습니다. 할인은 일단 150만원 적용돼 있고요. 이것도 견적 조건 동일하니까 동일하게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오디세이입니다. 오디세이고요. 네, 오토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CRV입니다. 네, 신차 가격과 견적 조건 동일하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상담 문의나 차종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있거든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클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